여러분들, 오늘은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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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한 버그를 가지고 왔습니다. 그리고 신기한 버그, 그리고 21.0으로 업데이트 된 후에는 못하는 그런 버그를 가지고 왔습니다. 정말 제가 업데이트 안 해서 그런지 이게 안 바뀌고 있다고. 정말 저는 유튜브 각 잘 맞죠? 맞아! 맞아! 이걸로 자율주행합시다. 오토바이의 버그가 있으니 아주 아주 이상한 버그입니다. 이거 뭐야? 잠깐만, 잠깐만, 이거 뭐야? 이거 너무한 거 아니라고? 잠깐만요. 잠깐만! 잠깐만! 이거 너무한 거 아니라고! 잠깐만! 이거 오토바이! 그리고 제가 지금 하는 건데, 오토바이 여기 버튼만 있지 이거 핸들은 아닌데. 이런 재미. 어떻게 나갔지? 처음으로. 네, 지금 뉴스입니다. 지금. 오, 잠깐만. 브레이크 뗀 상태에도.
중앙방역대책본부가 오늘 2009년생입니다. 영상으로는 확진자가 됐다 이렇게 밝혔는데요. 지금 현재 격리 입원 중인데 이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 20번째 환자를 세우고 15번째 환자의 조카입니다. 새 환자 같은 경우에는 인척관계인 15번째 환자와 질식사하고 접촉을 한 이후에 지금 확진이 된 것인데 이 어린이 같은 경우에는
이걸로 한번 딴짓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은 딴짓을 위해 영상 올린 거예요. 그리고 어제 영상 못 올려서 죄송합니다. 네, 뉴스입니다. 지금 긴급 속보입니다. 지금 사이드 미러가 점점 악화되기 시작했습니다. 사이드 미러가 아닌가? 백미러인가? 아무튼 이상한 게 밝혀지기 시작했습니다. 코로나처럼 계속 깜빡깜빡 삐 거리고 있습니다. 네, 지금 검은색이 막 분출되기 시작했습니다. 아이, 뭐지? 뭐야? 뭐야?
뭐야? 이 하얀색이 핸들이라니 말이 안 돼. 아! 입술을 세고 있었군요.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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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걸로 한번 딴짓 해볼게요. 여러분, 서울 성동구에 사는 시청자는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오, 확진자 접촉 없고 해외 여행력 없는데 확진됐대요. 이런 젠장. 나 안성 사는데. 아, 그리고 저 10대 어리 삐삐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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. 계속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점 깨지기 시작하죠. 하얀색도 괜찮습니다. 좀 소리 끄고 한번 해보겠습니다. 소리 끌 수가 없어. 오, 됐다.
무슨 형체인지 알아맞출 없을 정도로. 이젠 사이드미러가 없어지기 시작하네요. 띠띠띠 뉴스입니다. 지금 뻘짓을 하다가 핸드폰이 먹혔습니다. 아무 터치를 해도 터치가 안 됩니다. 오, 됐다, 됐다. 오, 오, 됐다. 오, 왜 브레이크? 오, 오, 다른 게 막 눌리기 시작해. 오, 뭐지? 브레이크 안 눌렀는데 이렇게 됐어. 눌렀잖아. 이젠 파괴되기 시작했다.
이거 보이세요? 핸들 움직이는 거. 사람이 핸들 움직이고 있어. 여기가 앞란 말이지. 사이드 미러가 아예 없어졌습니다. 오, 있네요. 오토 기어 두 개는 오, 가만히 있고, 그리고 여기 이것도 가만히 있고, 이거 카메라도 가만히 있고, 이제 모든 버튼이 움직이네요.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어, 뭐야? 어, 뭐야, 뭐야, 뭐야? 어, 제가 안 본 새 이렇게 됐네. 거의 이젠 지진이 날 정도인데? 어, 이것도 막 눌려. 어? 난 안 눌렀는데? 어, 뭐야? 어, 뭐야? 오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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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어. 어? 이제 아무것도 터치가 먹히지 않았어. 이제 아무것도 터치가 안 먹혀요. 오, 다시 메인보드 오진다, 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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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너무 심해서 영상을 종료할 수가 없어. 어, 이제, 어, 멈췄다, 이제. 네, 터치하면.
됐다. 터치 먹힌다. 브레이크는 터치가 안 먹히네. 오, 됐다. 오, 오. 사이드미러 폭발했어. 사이드미러가 조금 기울기. 이거 좀 오, 또 빨라졌어. 와, 이거 너무 심하니까 종료하도록 할게요. 어차피 영상도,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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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지우기! 네, 네, 됐다. 아, 이건 연기였어. 예! 그 모든 게 연기라니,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. 너무한 거 아니, 너무한 건 맞아요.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메인보드 오류는 왜 계속 났지? 네. 근데 터치도 잘 먹히고요. 근데 오래 안 먹히네. 지금 지진 났습니다. 지진 났습니다. 영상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